자동차 및 산업용 촉매, 전기전자 부품 속에는 미량이지만 고가의 백금이 들어있습니다. 이들의 폐기물은 백금광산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편 파이브 나인급의 고순도 백금은 일반 쓰리 나인급 백금에 비해 열 배 이상 비싼데 폐기물로부터 고순도의 백금을 회수할 수만 있다면 상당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게 됩니다. 백금 회수는 일반적으로 용매 추출법이 활용됩니다. 선택성은 우수하지만 층분리가 쉽지 않아 고순도의 정제는 불가능하죠. 한편 또 다른 방법인 이온교환 크로마토그래피법은 고순도 정제에는 유리하지만 선택성 자체가 낮은 단점이 있습니다. 한국지질자원연구원 이진영 박사팀은 용매 추출법과 크로마토그래피 공정을 융합한 새로운 분리정제 기술을 개발해 관련 분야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했습니다. 본 기술의 핵심은 레진 속에 이온교환 작용기 대신 용매 추출제를 작용기로 결합시켰다는 점입니다. 백금이 함유된 침출액을 대파로 합성한 추출 레진이 충진된 일 차 컬럼에 통과시키면 백금족을 제외한 대부분의 금속들이 레진에 결합되고 통과된 용액에는 백금, 로듐을 비롯한 백금족만 남게 됩니다. 이 용액을 다시 티비피로 합성한 추출 레진이 충진된 이 차 컬럼에 통과시키면 로듐이 레진에 결합해 최종적으로 고순도의 백금 용액을 얻게 됩니다. 최종적인 고순도 백금 회수는 전해 채취법과 같은 일반적인 방법으로 수행할 수 있죠. 본 기술은 용매 추출법의 높은 선택성과 크로마토그래피 공정의 고순도 분리정제 특성을 동시에 실현해 손쉽게 고순도 백금을 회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일반 용매 추출법은 일 그램 퍼 리터 이상의 고농도에서만 가능한 반면 본 기술은 백 피피엠 이하의 희박 용액까지 적용할 수 있어 활용 범위가 매우 높죠. 또한 본 기술은 실험실 규모의 스케일만으로도 연간 수백억 원에 이르는 양의 백금을 회수할 수 있어 투자비가 적게 들며 공장 규모의 scale-up도 매우 용이해 산업적 활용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본 기술은 이천십삼 년 특허 등록을 완료한 상태이며 현재 기술 이전을 위한 연구를 마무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기술은 백금 스크랩으로부터 고순도 백금을 제조하는 신기술입니다. 현재 국내에는 약 일조 원 규모의 백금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데 그중 약 사십 퍼센트가 스크랩으로 발생합니다. 국내에는 아직까지 이들을 고순도 백금으로 회수할 수 있는 기술이 없어서 해외로 팔려나갔다가 분리 정제 후에 다시 비싼 값에 수입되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희 기술이 보급되면 국내에서 발생되는 스크랩을 자체적으로 처리함으로써 국부 유출을 막고 국내 백금 산업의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날로 증대되는 백금 수요. 본 기술은 백금 폐자원의 효율적인 재활용을 통해 막대한 수입 대체 효과를 거둘 것이며 고순도 백금 정제 기술로 국내 첨단 부품 산업의 경쟁력 또한 크게 제고할 것입니다.